안녕하세요. 차우진 대표입니다. 오늘은 저희 소통방에서 매수해서 보유 중인 싸이토젠 분석입니다. 저희가 왜 매수를 했는지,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2차 목표가는 어디인지 철저하게 분석하겠습니다. 싸이토젠은 액체생검 CTC 쪽에서 다시 시장이 시선을 주는 종목입니다. 최근에 변동성이 크게 나오면서 단기 수급이 붙는 장면도 있었죠. 실제로 12월 15일 장중 변동성 완화 장치 발동과 함께 급등 흐름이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단타 재료가 아니라 회사가 지금 어떤 단계로 넘어가고 있느냐예요. 여러분, 잘 아셔야 할 게 있습니다. 내 외국인, 기타 법인, 바로 이게 세력입니다. 사고팔고 하면서 차곡차곡 매집한 흔적 이제 눈에 보이시죠? 근데 왜 매집을 할까요? 이유는 단 하나, 오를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세력들은 그 이유를 이미 알고 움직이는 거예요. 저희 채팅방에서는 매수 타이밍을 공유합니다. 그 말은 무슨 뜻일까요? 저희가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가고 팀처럼 움직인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 저희는 절대 종목이 오를 때 따라 붙지 않습니다. 아시죠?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판다. 여기서 말하는 소문이란 바로 일부만 아는 미공개 이슈입니다. 즉 미공개 이슈가 있는 종목만 사야 해요. 몇 월 며칠 어떤 뉴스가 나온다. 이미 계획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뉴스가 실제로 나오면 급등합니다. 그때 우리는 오히려 매도로 대응하는 거죠. 그래서 핵심은 단 하나, 미공개 이슈를 미리 알고 있느냐 모르느냐. 알고 있으면 가격이 내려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더 좋죠. 왜? 저점에서 담으면 되니까. 보세요. 이 종목도 과거 기록을 보면 50% 상승은 기본이고 200%까지 튀어오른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늘 이슈가 있었죠. 오늘 방송에서 저희가 공개할 겁니다. 과거에 50%, 100%, 200%를 만든 이슈들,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입수한 미공개 이슈, 몇 월 며칠 어떤 호재가 나온다까지 이걸 비교 분석하면 이번 이슈가 얼마나 큰 파급력을 가질지 명확히 알 수 있겠죠. 싸이토젠은 공식적으로 CTC 순환종양세포 기반 액체생검 플랫폼에서 검출, 분석, 배양까지 이어지는 기술 장비 서비스를 강조해온 회사입니다. 여기서 CTC가 뭐냐? 혈액 안에 떠다니는 희소한 암세포를 잡아내서 조직검사 대신 또는 보완해서 진단치료 반응, 재발 모니터링 같은 영역으로 확장 가능한 기술축이에요. 즉, 피 한 번 뽑아서 암을 더 빨리, 더 자주, 더 안전하게 체크하자는 흐름이죠. 최근 싸이토젠 스토리에서 가장 중요한 변화는 자회사 지놈케어 편입 이후 연결 실적 구조입니다. KRX 반기 보고서에도 2024년 8월 지놈케어 인수 완료자 회사 편입 내용이 명시돼 있어요. 지놈케어 인수로 산전 산후 진단 서비스 매출 증가가 연결 매출 개선의 큰 축이라고 정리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체크해야 할 질문은 단순합니다. 이 매출이 일회성이냐 아니면 분기별로 반복되는 구조냐, 그리고 매출 증가가 영업손실 축소에서 손익분기점으로 이어질 수 있느냐. 실제로 2025년 3분기 누적 기준으로 매출 증가폭이 크고 전년 동기 대비 큰 폭 증가, 손실도 일부 개선됐다는 요지가 나옵니다. 그럼 왜 갑자기 시장이 다시 보나? 트리거가 3개예요. 트리거 1, 경영권 분쟁, 종결, 불확실성 해소. 바이오 소형주는 기술보다도 불확실성 때문에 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2025년 10월 15일 전후로 법원 기각 결정 등으로 경영권 분쟁이 사실상 종결됐다는 보도가 나왔죠. 시장은 이런 이벤트를 본업으로 돌아갈 수 있는 환경으로 해석하면서 re-rating의 명분을 붙입니다. 트리거 2 숫자로 증명되는 실적 3분기 누적 매출 195억, 2025년 11월 13일 3Q 누적 매출 195억 최대 실적 보도가 나오면서 이제는 스토리가 아니라 숫자로 바뀌는 구간이 열립니다. 트리거 3, 사업 확장 재생의료, MOU 등 9월 8일에는 재생의료 쪽 협력 MOU가 보도됐습니다. 또 출생부터 노년까지 생애주기 포트폴리오 확장이라는 기사도 나왔고요. 이건 시장이 좋아하는 전형적인 구조죠. 진단, 검사, 치료 재생, 생애주기 케어로 확장할수록 그림이 커지니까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PER 얼마를 묻는데 이 구간의 바이오는 PER로 보기 어렵고 체크리스트형 매매가 더 현실적입니다. 체크.
지놈케어 매출의 지속성, 분기별 매출 유지 확대가 되는지, 외형이 커지면서 고정비 레버리지로 손실이 줄어드는지 체크. CTC 쪽 레퍼런스 데이터 계약 업데이트, 학회 발표, 논문, 공동연구, 제약사, 병원과의 협력 확대, AACR 2025에서 성과 발표 보도가 있었던 만큼 다음 업데이트가 중요합니다. 체크. 신사업 재생의료의 매출화 시점, M, O, U 이후 실제로 공동 개발 결과, 상업 계약, 매출 인식 이 3단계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리스크 파트인데요. 이 종목에서 초보가 제일 많이 당하는 게 호재만 보고 들어갔다가 희석 전환 사채 주식 관련 이슈에서 흔들리는 겁니다. KRX 공시문서에서 전환사채 관련 내용과 함께 담보권 실행으로 인한 장내 매도 언급 등이 확인됩니다. 또 2025년 12월에는 주식 매수 선택권 관련 공시정정도 확인됩니다. 이런 거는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언제 물량이 나올 수 있는지를 알고 대응하는 문제예요. 그래서 저는 바이오 소형주 볼 때 무조건 이 순서로 봅니다. 공시자금, 주식수 변화 먼저, 그 다음 실적 연결 매출의 지속성, 그 다음 데이터, 계약 본업. 자, 그럼 어떻게 목표가를 봐야 하고 매수는 어디에서 하는가? 급등 이후에는 보통 거래량이 줄어들며 눌림이 나옵니다. 그 눌림에서 중요한 건 1. 이전 급등봉의 절반 구간을 지키는지, 2. 이동평균선 20, 60선 등에서 거래량이 죽고 버티는지, 3. 재상승 시 거래량이 다시 붙는지. 그리고 이 종목은 최근 VI 발동 보도처럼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한 번에 풀매수보다 분할 더하기 손절 기준을 먼저 정하는 방식이 훨씬 안전합니다. 오늘 결론은 이겁니다. 사이토젠은 불확실성, 해소 분쟁, 연결 실적의 급확대, 3분기 누적, 신사업 확장 스토리, 재생 의료, 생애주기 이 3개의 재료가 겹치면서 시장이 다시 보는 국면입니다. 다만 바이오 소형주의 승부는 결국 다음 분기에도 숫자가 이어지느냐, 그리고 희석 이벤트를 이겨낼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싸이토젠은 단기 테마주 느낌보단 연결 실적이 커지면서 re-rating을 노리는 성장 전환 구간으로 봐야 합니다. 제 포트폴리오에서 어떤 비중으로 들고 가는지, 그리고 다음 분기 실적 공시가 나왔을 때 매도 홀딩 기준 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번호로 싸이토젠이라고 문자 남겨두세요. 실적 공시 나올 때마다 제 기준으로 같이 공유해 드릴게요.